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100년 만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 AI 로봇 이 기업 1월 세계 1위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지난 수년간 시장에서 주목받지 못했던 로봇 산업이 2023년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2024년도부터 로봇 상용화에 대한 본격적인 이슈들이 쏟아져 나올 예정인데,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오늘 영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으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 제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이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벌써 9,700분이 넘는 분들께서 구독 버튼 눌러주셨고요. 1만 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하고 있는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는 반도체, AI, 로봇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들을 정리해서 총 자료집을 만들어 왔습니다. 앞으로 24년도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반드시 필요한 AI 로봇 반도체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들과 그 내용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정리한 리포트이기 때문에 꼭 투자하시기 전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그 방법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이 기업은 어떤 기업인지, 지금 로봇에 대한 이슈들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로봇이라는 말 자체가 1920년도에 처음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로봇에 대한 내용들이 나온 지 100년이 지나서 지금 2020년대 로봇의 전성시대가 시작이 됐죠. 체코의 작가 카펠 차펙이 희곡 RUR을 발표하면서 처음으로 로봇이라는 단어가 탄생을 했습니다. 슬레이브에서 강제 노동자를 뜻하는 로보타라는 말이 어원이 된 말인데, 지난 100년 동안 로봇 상용화에 대한 이슈들이 몇 번씩이나 나왔습니다. 1900년대도 나왔고요. 2000년대도 나왔고 2010년도에도 나왔는데, 2022년도까지는 기대감과 상용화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왔다고 하면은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지분 인수가 시작이 되면서 23년도 올 초부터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의 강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됐고요. 실질적으로 일상생활에 로봇들이 도입되기 시작하자 로봇에 대한 이슈들이 이제부터 하나둘씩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14년도는 로봇 산업이 진짜로 본격적인 성장이 나오는 시대가 될 것이다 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24년도에 로봇 산업에서 어떠한 이슈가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2024년은 로봇의 본격 성장이 기대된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로봇이 상용화가 된다면은 이게 일상생활에서 상용화가 될 수도 있고요. 일상생활이 아닌 업무적으로도 사용이 될 수도 있고요. 혹은 우리가 누구나 길거리에서 보거나 편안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질감 없이 로봇을 봐야지 본격적으로 상용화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일단 업무적으로 비전문가도 작업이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비전문가가 작업이 가능해진다는 것 자체가 활용도가 넓어진다는 거겠죠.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전문가의 프로그래밍 없이도 속도, 가속도, 접촉력 등의 제어가 필요한 고난도 작업이 필요한 로봇팔 기술을 개발합니다. 쉽게 말해서 원래 이 로봇 기술을 이용하려면은 전문가가 이것을 통제하고 그 통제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작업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전문가의 프로그래밍 없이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강점입니다. 다관절 로봇인 매니퓰레이터처럼 인간의 팔과 상당히 유사한 동작을 제공하는 로봇팔을 비전문가들도 쉽게 활용이 가능하고요. 원래 로봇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안에 몇 가지 복잡한 교육들이 필요합니다. 즉 어떠한 물건을 옮길 때는 잡아서 들어 올려서 옆으로 옮겨서 내려라. 어떠한 물건은 바로 옮겨도 된다. 이런 식으로 물건에 맞춰서 그 물건을 옮기는 방식을 교육하고 학습해야 되는데, 이렇게 프로그래밍 없이도 누구나 이 로봇에 대한 움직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용화가 가속화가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즉 반복적인 기술 시험을 통해서 얘가 처음만 그런 거 아니냐, 몇 번씩 하다 보면은 오류가 계속 발생하는 거 아니냐 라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기술 시험을 진행을 해봤는데 목표값의 90% 이상의 성능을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이제부터 로봇이 일상생활에 들어와서 비전문가들도 로봇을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로봇에 대한 활용도가 상당히 다양한 곳에서 사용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것 말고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일반인들, 특히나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로봇을 많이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로봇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삼성전자나 LG전자나 이런 대기업들이 로봇들을 출시해야 되는데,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삼성전자의 보핏이 2024년도 상반기 중으로 출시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양한 서비스 로봇의 시제품만 보여왔던 삼성전자가 2024년도 상반기 중으로 보핏을 출시하면서 로봇 시장의 본격 진출을 이야기합니다. CES에서 보핏을 공개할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사내 베타 테스트를 이미 마치고 사외 베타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는 보핏이고요. 한 관계자는 이미 임직원을 상대로 파일럿 테스트는 끝냈다. 구매를 원하는 임원들에게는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어떤 식으로 유통해서 어떤 식으로 판매될까에 대한 가이드라인만 잡힌다고 하면은 출시된 이후에 본격적인 판매가 진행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되고요. 이게 의료용 로봇인데도 불구하고 일반인을 대상으로 출시되는 의료용 로봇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상용화의 정도가 훨씬 더 크게 나올 것이다. 즉 시장에서 이슈가 크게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후속 로봇도 현재 삼성이 연이어서 준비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로봇에 대한 다양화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즉 보핏이 나오면은 삼성이 바로 또 다른 어떠한 로봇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로봇에 대한 이슈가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24년도를 시작으로 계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가 가장 주목했던 이슈가 있죠. 바로 지난달 17일, 11월 17일부터 시작했던 지능형 로봇법 개정으로 실외 로봇의 상용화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개정 지능형 로봇법 시행으로 실외 이동 로봇을 활용한 배달, 순찰 등이 허용이 됐고요. 내년부터는 우리가 길거리에서 실외 로봇을 자주 보게 될 전망입니다. 왜냐면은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실내 로봇과 실외 로봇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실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호텔이나 음식점 등에서 이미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죠. 이미 우리가 식당만 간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을 대신해서 서비스 로봇들, 배달 로봇들이 계속적으로 물건을 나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내 배송 로봇에 비해서 아직 실외 배송 로봇 시장은 덜 성숙해져 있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현재 규제가 이번에 풀리면서 카카오나 우아한형제들, 로보티즈 등 실외 배달 로봇에 대해 집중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만큼 2024년도에 눈에 띄는 성과들이 하나둘씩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개발이 진행이 된다고 우리가 기대할 만한 성과가 나오겠냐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 실제로 이번에 뉴빌리티가 2023년 한 해 동안 로봇 배달을 통해서 얻었던 데이터를 기반으로 연말 결산 리포트를 공개합니다. 실내외 자율주행 로봇 서비스 플랫폼인 뉴빌리티가 2023년 동안 로봇 배달 데이터를 기반으로 연말 결산 리포트를 공개했는데, 일단 뉴빌리티는 자율주행 로봇을 이용해서 배달을 4,500건 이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는 어떠한 캠핑지나 도심지나 여러 곳에서 사용이 되는데, 우리가 상용화가 되기 위해서는 도심지의 평가가 중요하겠죠. 즉 도심지 내 배달 로봇 서비스를 이용한 소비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응답자 중에서 거의 100%에 육박하는 95%가 서비스가 필요하다라고 동의합니다. 즉 상당히 만족스럽다라는 거겠죠. 도대체 뭐가 만족스럽나 라고 보니까 배달비가 상당히 저렴하다. 일단 로봇 배달 같은 경우에는 배달비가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적게는 1,000원 이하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지금 배달 요금이 얼마인가요? 많게 나올 때는 4,000원, 5,000원, 8,000원까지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배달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요. 상대적으로 빠른 배달, 한 군데만 가면 되기 때문에 배달 속도가 빠를 수 있고요. 최소 주문에 대한 부담이 없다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장에서 선택이 되는 비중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현재 시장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로봇에 대한 여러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쏟아져 나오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로봇 산업의 외연을 확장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산업부는 2030년도까지 민관이 3조 원 이상을 투자해서 현재 5조 원대 수준인 K로봇 산업에 대한 규모를 20조 원 이상으로 성장 목표하고 있습니다. 4배 이상 성장시킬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제조업부터 농업, 물류, 서비스, 국방 등 전 산업 영역에서 2030년도까지 100만 대의 로봇 군단을 투입할 목표입니다. 왜냐하면 2030년도까지 생산 가능 인구수가 약 320만 명 감소할 전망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상당한 고령화에 대한 문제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감소되는 노동 인구 자체를 로봇으로 대체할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정부의 지원과 기업들의 투자가 성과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2024년도에는 로봇에 어떠한 기술이 나온다, 로봇이 어떤 식으로 출시된다, 이러한 로봇들의 기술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로봇에 대한 기술들 중에서 가장 주목해야 되는 기술이 뭐다? 바로 AI입니다. 로봇에 AI가 탑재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용화가 되는 거겠죠. 실제로 로봇산업협회는 내년의 트렌드는 AI와 솔루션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2024년도 로봇 업계를 관통할 키워드로 AI와 솔루션을 주목하고 있고요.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중국을 떠나려는 탈중국화에 따른 동남아, 인도, 멕시코 등 생산 공장은 계속해서 이전되고 있죠. 리쇼어링을 통해서 자꾸 자국으로 공장들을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공장이 계속 증설되다 보니까 그 엄청난 인력들을 충원하기 위해서 로봇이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대대적인 투자 개편뿐만 아니라 디지털 전환의 가속화로 인해서 로봇에 대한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즉, 로봇을 키우기 위해서 이러한 산업이 진행되는 게 아니라 시장의 흐름 자체가 로봇에 대해서 상당히 우호적인 환경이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2030년도 기준 세계 15대 경제대국들 중에서 12개국이 노동력 부족에 직면할 전망인 만큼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로봇들의 중요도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령화에 대한 문제로 가장 심각하게 걱정하고 있는 국가가 있죠. 일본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고령화 문제가 상당히 오랜 기간 지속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단순 반복이 아니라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로봇 개발에 집중하고 있고요. 도쿄대학교의 연구팀이 기존 하드웨어 의존적인 통제를 벗어나서 AI 대규모 언어 모델을 결합해 더 인간스러운 동작을 하는 로봇을 개발합니다. 연구팀은 GPT-4를 이용해서 셀카 찍기, 공 던지기, 팝콘 먹기 여러 가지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로봇을 지도하고 있고요. 이 위와 같은 동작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상당히 특수한 코딩이 필요합니다. 셀카를 찍기 위해서도 어떤 코딩이 필요하고 공을 던지는 모션에서도 어떤 코딩이 필요했는데 챗 GPT-4를 통해서 이 GPT-4를 결합함으로써 자연어, 이게 일본어로 돼 있으면 일본어, 한국어로 돼 있으면은 한국어를 통해서 지시를 하게 되면은 로봇에게 더 광범위한 능력들이 부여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즉 로봇만으로는 시장이 성장하는데 이게 기술력이 되겠냐 할 수 있겠지만 AI가 23년도에 같이 떠오르면서 AI와 로봇이 결합됐을 때 진짜 시장에서 엄청난 성과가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는 GPT를 탑재한 로봇 출시가 본격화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어떤 기업이 수혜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주목해야 되는데 AI 로봇 상용화가 본격화되면서 디자인이나 품질 등을 비롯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한 양산 업체에 대한 관심이 고조될 전망입니다. 왜냐? AI를 잘하는 기업에 있는 소프트웨어를 갖고 오면 되잖아요. 굳이 로봇 기업이 소프트웨어까지 개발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GPT-4V는 multimodal을 통해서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와 음성까지 활용이 가능하죠. 즉 채팅만 칠 뿐이 아니라 이미지를 보여주거나 음성으로 말하면 알아서 알아듣고 그것을 로봇에 전달해서 로봇이 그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라는 강점입니다. 그래서 GPT-4V 출시로 로봇의 소프트웨어 경쟁보다는 GPT가 탑재된 하드웨어의 디바이스 증가가 앞으로 더 주목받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로봇이 생산량이 증가하게 된다면은 로봇의 원가 비중이 높은 감속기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따른 관련주 여러분들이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국내 기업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주목해야 되는 종목은 바로 뉴로메카입니다. 뉴로메카는 모터랑 감속기 내재화를 통해서 강력한 경쟁력을 확보한 기업이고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인공관절 수술 로봇으로 유명한 큐렉소양 매출 대부분이 2024년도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즉 실적이 2024년도에 본격적으로 찍힐 기업이고요. 주요 교촌치킨이나 고피자와 같은 공급 레퍼런스를 확보했기 때문에 북미 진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즉 해외 매출뿐만 아니라 큐렉소 같은 기업들의 이 기술들을 집어넣어서 매출들이 2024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024년도 시장에서 본격적인 수혜를 받기 전에 미리 선점해야 되는 대표적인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해당 종목군들 낮은 가격에서 공략하셔서 여러분들 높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처럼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로봇 수혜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이거 말고도 시장에서 주목해야 되는 반도체와 로봇과 AI에 대한 이슈들 많지 않냐, 여기에 따른 내용들 나 확인하고 싶은데 이 자료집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냐 물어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여러분들께서 구글 플레이에다가 검색하게 되시면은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창이 나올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 설치고요. 여러분들 어플리케이션까지 여러분들께서 설치를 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하셨을 때 이런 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이 작동이 될 겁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있습니다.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회원가입 버튼 누른 다음에 약관 동의하고 가입하기 버튼까지 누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적으셔야 되는 건 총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메일, 여러분들의 아이디가 될 거고요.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 그리고 이름까지만 적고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무료 회원가입이 끝이 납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는 개인정보들은 최소화시켰습니다. 여러분들의 전화번호 010 땡땡땡땡 개인정보들 적으실 필요 하나도 없고요. 최소한의 정보만 적으신 상태에서 어플리케이션 무료 회원가입을 마치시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모든 컨텐츠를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왼쪽 상단에 급등 추천주 있죠? 급등 추천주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반도체 AI 로봇 총정리집이라고 공지사항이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스크롤 내리시면은 반도체 AI 로봇 총정리집 PDF 파일 올려놨는데 해당 파일 100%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시고요. 평생 여러분들께서 영구 소장 가능하신 자료집인 만큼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이 밖에도 여러분들께서 단기간에 시장에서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군들이 궁금하다면은 제가 직접 종목을 선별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급등 추천주 컨텐츠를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급등 추천주 컨텐츠에서는 단기 급등주뿐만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던 핵심 자료집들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그 밑에 있는 장전급등 뉴스는 뭐냐? 매일 시장에 뉴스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당장 봐야 되는 핵심적인 뉴스가 뭔지, 그리고 그에 따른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8시 30분 이전에 여러분들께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매일매일 장 시작 전에 8시 30분, 8시 20분에 어플리케이션 안에 있는 장전급등 뉴스만 보시면은 오늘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주목을 받을지, 어떤 종목이 움직일 수 있는지를 한눈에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아래에 있는 급등주 분석은 뭐냐? 매일매일 시장에서 급등주들 나오죠. 이 급등주가 무슨 재료로 올랐는지, 그리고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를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컨텐츠 100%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평생 무료로 이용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인 만큼 여러분들께서 꼭 시간 투자하셔서 안에 있는 컨텐츠 이용하셔서 2024년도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